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이제 일본 전도 집회를 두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본 현장이 어떤 현장인지 또 보고와 또 우리 두 분의 포럼을 통해서 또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지난 우리 한 4년 전에 일본 선교 캠프를 두고 우리가 같이 나눴던 내용들을 이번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일본의 영적 현장이 어떤지를 함께 또 제가 보고하는 시간을 먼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본이 기독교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먼저 들어왔다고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는데 왜 일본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뿌리 내리지 않는지, 어떤 사단의 망대가 역사를 하고 있는지 지금 일본 영적 현장을 우리 함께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모든 사람들의 사상에 깊이 뿌리 내려 있는 두 가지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자연을 숭배하는 문화고요. 두 번째로는 화라는 개념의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자연 숭배의 문화는 일본에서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일본의 이제 고대 국가 때부터 자연을 숭배하는 사상이 지금까지 깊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제 일본은 자연을 대부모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진짜 부모는 소천지, 그러니까 작은 자연이고 자연은 우리의 대부모다라고 해서 자연을 섬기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다 라는 사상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일본이란 나라가. 그래서 자연 숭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사상이 깊게 뿌리 내리게 됐는데요. 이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가 잘 아는 이런 애니메이션에도 깊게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웃집 토토로나 이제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그리고 원령공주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이제 일본의 문화 속에 이 자연을 숭배하는 문화가 깊게 있고 혼련과 영을 섬기는 이런 문화들이 있음을 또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화들을 가지고 뭐라고 부르냐면 신도 라는 개념으로 부르는데요. 이게 사실 다른 나라에서 볼 때는 신도라는 게 종교로 여겨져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 사상이 너무 깊게 자리 잡혀 있다 보니까 그들은 이걸 종교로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그들의 당연한 사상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본에 가다 보면 우리가 가장 자주 만날 수 있는 게 신사예요. 지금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되게 큰 대형 신사도 많이 있지만 일본 이제 작은 동네 마을에 가도 엄청 작게, 진짜 제가 일본을 여행 갈 때마다 동네 동네마다 완전 작게 이만한 신사도 있고요. 아니면은 진짜 우리 교회만한 이런 작은 신사도 있고요. 되게 신사 가는 데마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들의 삶 속에 진짜 그냥 사상으로 하나의 문화로 완전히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제 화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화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잘 아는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자면 화라는 거를 얼마나 중요하냐면 일본을 대표하는 것들에는 다 이 화라는 단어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쪽 왼쪽에 있는 것이 화과자, 우리 잘 알죠? 거기에 화, 그리고 이제 왼쪽 일본의 오른쪽에 있는 일본 소고기를 우리가 와규라고 하잖아요. 그 와도 이 똑같은 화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화가 어떤 뜻이냐 하면은 대립이나 소외가 없고 집단이 하나로 된 상태, 싸움을 멈추고 잘 좋아하는 것을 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되게 공동체적인 생활을 엄청 중요시 생각해요. 그래서 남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사상에 뿌리 박혀 있어서 우리가 이제 일본에서 집단 따돌림을 하는 걸 뭐라 그러죠? 이지메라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화라는 사상에서 나온 거예요. 이 공동체 중심 너무 강하다 보니까 여기에 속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지메를 시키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이게 완전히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웃긴 게 1970년도에 어떤 캠페인을 하냐, 남에게 폐를 끼치지 말도록 합시다 라는 이 TV 광고를 할 정도로 이 일본인들한테는 화라는 개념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연 숭배와 화라는 개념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하면은 일본의 가장 일본 국가를 형성한 가장 첫 번째 신인 아마테라스 오미가미라는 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 태양신을 중심으로 바로 자연을 숭배하는 문화가 형성되어졌고, 그리고 특이한 게 보통 이제 나라들을 대표하는 신이라고 하면 우리나라를 가장 먼저 건국했다고 하는 그 주장하는 그게 누구죠? 단군이잖아요. 단군은 여성입니까? 남성입니까? 남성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가장 유명한 신이 누구예요? 제우스가 여성입니까? 남성입니까? 남성이잖아요. 근데 아마테라스는 여성이에요. 일본은 진짜 특이하게 여성의 신을 자신들의 근간의 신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을 회피하고 되게 숨는 거를 좋아하고 이런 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일본은 여신을 자신들의 신으로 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음란한 문화가 가득하다. 거기서부터 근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자연 숭배하는 사상과 화라는 개념이 바로 이 아마테라스라는 신으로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데, 이것들이 실제 어떻게 일본 사람들에게 역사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일본은 지금도 황제가 있잖아요. 이 황제 초대 천황이 진무천황이라는 황제인데, 요 사람이 바로 아마테라스의 후손이다 이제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실제로 눈에 보이도록 이 아마테라스라는 신이 지금도 일본인들의 사상에 역사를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웃긴 게 진무천황이 아마테라스의 후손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또 뭐라 얘기하냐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온 것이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얘네 뭐라 하냐면 아마테라스가 육신의 몸을 입고 온 게 천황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사상 속에 이 완전 신화가 깊게 뿌리 잡혀 있을 수밖에 없고, 이것들이 완전 일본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미지가 나루히토라는 지금 일본에 현재 있는 천황이에요. 그 부부의 사진입니다. 실제로도 이들이 뭐 어떤 권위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정치적으로 어떤 행세를 할 수 있거나 이런 거 아닌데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어떤 의례를 할 때라든지 일본에서 큰 행사가 있을 때는 무조건 천황이 같이 일을 하고 이러면서 이 사람들의 사상에 완전히 뿌리 잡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라는 개념과 이제 자연 숭배라는 개념이 어떻게 복음이 못 들어가도록 막고 있는지 일본인들의 생각, 사상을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종교적 사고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들의 사상에는 종교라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 신도라는 게 아주 천년 전부터 완전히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걸 종교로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교가 일본에 들어가면 그냥 불교가 아니에요. 신불습합이라고 해서 신도랑 합쳐진 불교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교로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보면은 이 일본인들의 종교인의 수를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복수로 응답을 한 거라서 이제 일본 인구보다 더 많게 조사가 되기는 했는데 신도를 믿는 사람이 1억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 인구가 한 1.25억 명 정도 돼요. 그럼 거의 대부분이 다 신도를 믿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불교가 8,500만 정도가 되고요. 기독교가 190만, 한 1%가 안 되는 정도의 인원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신을 숭배하는 것들은 90만 정도가 되는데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질문했어요. 당신은 종교를 믿습니까? 라고 했는데 믿는다고 대답한 퍼센트가 20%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내가 그 종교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종교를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은 종교라는 게 완전 삶이 되어 있고 생활화가 되어 있어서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이게 자연 숭배로 이어지다 보니까 더더욱이 삶 속에 완전히 가는 곳마다 이렇게 신사 숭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들은 종교로 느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죄의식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까도 계속 나왔지만 이 사람들은 자연 속에서 계속 자연 숭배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선악의 구분이 굉장히 모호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내가 회개를 하는, 회심을 하는 초월자의 존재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 내가 죄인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개념이 없고 인간을 굉장히 선한 존재로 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의 어떤 부정한 것이 들어왔다, 나쁜 마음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그게 인간의 안에서부터 나온 게 아니라 부정한 것은 무조건 밖에서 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뭘 하냐면 재래 의식을 해요. 액땜을 해야 된다. 부정한 건 뭐든지 밖에서부터 들어오니까 요 마츠리라는 엄청 큰 규모의 행사를 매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완전히 문화로 자리 잡혀 있고, 그러니까 우리의 복음은 나의 절대 불가능을 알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분임을 알고 믿고 그럼으로써 구원을 받는 건데, 이 사람들은 죄로부터의 구원이 완전히 불명확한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이 죄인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복음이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가미사마라는 말로 많이 들어봤죠. 이게 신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실제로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자연에게서 느껴지는 신비로운 분위기, 동물, 죽은 자의 영혼, 이 세상에 일상적인 것이 아니고 뛰어난 덕이 있으면 다 감사하고 다 황송하고 다 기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이 800만 귀신이 있다고 하잖아요. 빗자루도 신이고 선풍기도 신이고 다 신이라고 하는 이유가 모든 거를 다 감사하고 다 신으로 영험하게 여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게 어디까지 흘러 들어와 있냐라고 하면 이제 일본의 가정에도 들어와 있는데, 여기 이제 가가미 모찌라고 하는 게 뭐냐면 매년 새해마다 이제 높은 곳에다가 집에 높은 곳에다가 거울 위에다 떡을 올려놓고 신한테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 요게 이제 풍습으로 자리 잡혀 있고, 그리고 아까 전에 신사가 가는 곳마다 이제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집안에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가미다나라고 합니다. 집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신사를 모셔놓은 그 집이 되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완전히 가정에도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실제로 눈에 보이는 천황으로서 항상 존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정치, 경제, 역사, 문화 속에서 완전히 장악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메이지 유신이라고 알잖아요. 그때 이제 중앙 집권화를 하면서 이 신사가 원래는 종교 개념이었던 것을 국영화시켜버려요. 그리고 신사에서 일하던 사람들을 공무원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 종교의 개념이 모호해진 거예요. 너무 당연하게 국가에는 이 신사라는 게 존재하고 신관이라는 게 존재하고 이것들은 종교가 아니라 하나의 어떤 문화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는 땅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허락하셔서 이제 동경 예수 복음교회를 짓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아니고서는 지어줄 수가 없는 것이다 라는 거를 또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참 감사한 시간이었는데, 제가 어제 이제 주보를 만들러 오면서 우연히 이제 우리 사모님 선교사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일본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게 얼마나 큰 의미이냐면 일본에 가는 데마다 교회를 보기도 힘들 뿐더러 교회를 지으려고 하면은 그냥 허름한 집을 사서 그냥 그거 꾸며놓는 거, 그 정도가 교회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동경 땅에 땅을 사고 교회를 건축하고, 이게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계복음화를 맡기신 게 아니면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다. 이제 어제 그런 포럼을 들으면서 아, 너무 감사하다라는 부분을 좀 다시 확인을 하게 됐는데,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다녀왔던 이제 선교 캠프도 이렇게 <laughs> 다녀오고 <laughs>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확인하면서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 오늘 이제 1부 예배 때도 얘기하셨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 뭐냐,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는 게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언약입니다. 근데 이제 저도 계속 하나님 말씀을 몇 주간 묵상하면서 좀 가끔 이런 질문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 언약이 정말 저한테 주신 <laughs> 언약입니까? 아니면 성경에 써 있는 <laughs> 성경입니까? 라는 질문이 가끔 되더라고요. 왜냐면 성경을 읽다 보면은 아, 이게 너무 맞는데 나한테는 아닌 것 같은, 나한테는 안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몇 주 전에 그 강단에서 주신 본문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또 확인하게 됐는데 아브라함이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그래서 우리 주 그 예수 우리 주를 <laughs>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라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본문을 딱 확인하면서 아 그래 맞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이 성경에 쓰여진 모든 말씀이 나에게 성취하리라고 주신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좀 다시 확인하면서 너무 세계복음화에 대한 언약을 다시 한번 붙잡는 시간이 있었는데 어제 흩어진 제자의 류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예언 중에 예언이 뭐냐? 세계복음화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에 쥐어주신 선교의 언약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일본 선교를 두고 계속해서 집중하고 헌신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laughs> 다음으로 우리 강현성 청년 나와서 이제 일본 현장을 두고 또 어떤 비전과 꿈을 품고 있는지 포럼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일 이중국적 TCK 강영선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에 얘기 듣고 무슨 말을 해야 되나 좀 고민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했는데 현재 일본 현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포럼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 제목을 삼게 되면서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일본 현장은 옛날에는 완전 음지였었던 문화가 양지로 올라왔어요. 그게 대표적인 예로서는 지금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일본인이 다나카잖아요. 그래서 그게 신주쿠의 가부키조의 호스트바에서 일하는 사람이 이제 갑자기 한국에서 이제 문화를 끌고 와갖고 그렇게 된 건데, 그게 옛날에는 일본에서는 입에도 올리기 힘들 정도로 완전 음지였었던 문화였는데, 이번에 그게 유튜브라는 그런 플랫폼이 생기면서 양지로 올라오면서 이제 한국 사람들도 아, 한번 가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들게 하고, 또 흔히 이제 메이드 카페 가서 또 막, 아, 나도 저런 뭐지? 그 막 모에모에 큐 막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처럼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막 이런 것처럼 이게 하나의 이제 또 문화가 된 거예요. 그런 음지의 문화가. 그러면서 참 이게 되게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원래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의 우상숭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점점 우리의 일상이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그런 일본 현장을 보면서. 그리고 또 제가 일본이라는 나라에 아 진짜 일본 복음화하고 싶고 선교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거는 막 우상 숭배를 폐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막 우상을 무너뜨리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일본에 있었던 Remnant 때문에 제가 딱 붙잡게 되었어요. 제가 옛날에 모교에 있었을 때 아 내가 237 이제 그럼 일본 어렸을 때부터 그 역량으로 이게 아 붙잡아야겠다라는 했는데 하나님은 저한테 왜 일본 복음화를 할 거냐, 일본 복음화는 내가 할 건데 왜 네가 할 거냐라는 그런 질문을 계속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럼 제가 기도했을 때 아 그럼 나한테 일본 복음화를 잡을 수 있을 만한 사건과 문제를 허락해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이제 나라를 건너서 일본 Remnant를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초등학교 3학년, 2학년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은 저를 처음 만났을 때는 이게 뭐지? 약간 이런 느낌도 들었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계속 포럼을 하면서 계속 있었었는데 그 친구를 보면서 아 일본 현장을 많이 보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두 가지는 어디로 튈지 몰랐고 두 번째는 너무 많이 놀아요. 이게 두 가지가 체크가 됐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 아까 이제 은실 언니가 얘기를 하셨던 것처럼 일본은 화를 추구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눈에 띄는 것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리고 이런 공동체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거기서 받는 스트레스를 엄청 참는데 그걸 참다가 터트리는 게 어느 방향으로 튈지 되게 몰라요. 그래서 저도 같이 있으면서 되게 진짜 하나님한테 많이 기도하면서 같이 있었고 또 모든 게 자기 뜻대로 안 된다면서 이제 교회 자해를 하면서 왔던 친구예요. 그래서 아 이게 일본 현장이구나라는 생각도 진짜 많이 들었고 또 일본 그 아베 총리가 이제 총으로 이제 살해를 당했을 때도 그런 가정 가문의 상처와 우상 숭배로 인한 그 참고 참다 터트린 게 누군가를 살인하는 게 어떻게 보면 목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진짜 일본 현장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현장이 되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두 번째는 이 일본 Remnant를 보면서 너무 많이 놀았었어요. 그래서 그게 계속 옛날에 이제 자기가 이제 일본에 있었을 때 교회를 다니면서도 맨날 이게 놀았던 게 어떻게 보면 체질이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는 게 좋지만 놀 수 있지만 예배 드렸으니까 끝, 이제 놀래. 약간 이렇게 돼버리니까 말씀이 되게 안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계속 근데 또 저희 모교회는 또 노는 분위기는 또 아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이제 붙어있을 사람이랑 뭐 언어가 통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계속 저랑 있으면서 같이 말씀 듣고 그랬었는데, 그러면서 참, 일본 현장이라는 게 렘넌트로 이제 십몇 년 동안 그렇게 자라왔지만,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힘든 현장이구나라는 생각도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 청년 선교국 전도학교 이제 한 달에 한 번 메시지를 듣는데, 거기 계시는 일본 현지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셨는데, 일본은 뭐 다른 나라도 다 필요하지만 일본은 어느 나라보다 금토일 시대가 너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물들기 때문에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람들이 일본에 이제 오면은 막 일본 복음화, 일본 선교 막 이렇게 외치다가 그 나라의 문화와 그 나라의 분위기에 많이 물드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 사역자를 세워도 영적인 힘이 이제 점점 문화에 지기도 하고 또 렘넌트를 그렇다 보니까 양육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지기 때문에. 그래서 금토일 예배로 이렇게 무장을 해야 그래야지 분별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래야지 일본 현장을 진짜 살릴 수 있고, 또 일본은 지역마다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선교사의 마음으로 가지 않으면은 영적으로 진짜 죽는다고 그렇게 되게 좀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만큼 아까 이렇게 언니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마츠리라든가 불꽃놀이라든가 그게 다 하나하나 이제 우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늘 이제 복음으로 하지 않으면은 힘든 곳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아마 지금 가면은 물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laughs> 저는 계속 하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로마서 이제 일본 현장을 이렇게 붙잡게 되면서 저는 계속 기도하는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이에요. 거룩한 산제로서 영적 대표자로 기도하고, 2절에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일본을 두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일본의 그런 영적인 힘과 오직 복음이 너무 필요한 현장이라고 저는 계속 마음 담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